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 말씀을 중심해서 새 언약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언약이란 무엇일까요? 이 언약의 어원은 구약에서 베리트, 언약, 계약이라는 의미이고, 신약에서 디아데케, 서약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언약에는 옛 언약과 새 언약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첫째 언약과 둘째 언약입니다. 옛 언약은 중보자 모세를 통해서 맺은 언약이고, 새 언약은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으신 언약입니다. 그러면 옛 언약이란 무엇일까요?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영이 죽은 육신의 생명으로 인간이 스스로 노력해서 율법과 계명을 지키고 행함으로 의로워지고 구원받는 것을 우리는 옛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생명만으로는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지켜서 의롭게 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새 언약이란 무엇일까요? 새 언약이란 첫 언약, 즉 옛 언약에 속한 사람은 육신이 연약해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을 지키면서 살도록 해 주시겠다는 약속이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고 구원받게 해 주시겠다고 맹세로 약속하신 약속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구원의 복음, 새 언약의 복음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 보면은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새 언약을 따라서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히브리서 10장 9절에 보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옛 언약, 즉 율법으로 사는 것을 폐하고 새 언약, 즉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서 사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습니다. 첫 언약은 시내산에서 모세와 세운 언약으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폐하셨습니다. 이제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날마다 나와 한 생명되고 나와 한 마음 되고 한 성전 되어서 임마누엘 하시면서 날마다 새 언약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구약의 새 언약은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따라서 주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구약에서 열조에게 맹세로 세우신 그 새 언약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맹세로 세우신 새 언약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야곱에게 하신 언약인데 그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여인의 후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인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인의 후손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성취로 임마누엘 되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하는 약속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6장 8절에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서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맹세로 약속하신 이 새 언약, 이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중보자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내가 천국으로 왔다고 제일 먼저 선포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영원한 지성소 하나님 앞으로 승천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하나님으로부터 내 백성의 죄를 이제는 다시는 기억지도 아니하리라 영원히 탕감받게 해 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해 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오순절날 성령과 함께 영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물론 부활체의 몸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고 인류의 종말의 때에 장엄하신 모습으로 강림하시지만 지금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주님의 생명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성령과 함께 오순절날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면 예수님은 내 안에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 바로 구약의 새 언약인 것입니다. 주님은 내 안에 들어와서 함께 먹고 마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말씀은 내 안에서 너에게, 네게 말하겠다. 너는 내 음성을 들으면서 살게 하겠다는 그러한 약속인 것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천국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천국되어 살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고 바로 새 언약의 천국 복음입니다. 첫째, 여인의 후손을 보내겠다고 하는 약속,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바로 천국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천국되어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구약의 새 언약인 것입니다. 자, 이제 선지자들에게 맹세로 약속하신 이 새 언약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 언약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 에스겔 11장 19절에서 20절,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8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새 언약을 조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떤 말씀이냐 하면, 너희 돌같이 굳은 마음을 내가 부드럽게 하겠고 더러운 마음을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해주겠다. 그리고 새 영을 부어주고 새 마음을 주고 내 법을 너희에다 마음에다 기록하여서 주의 율례가 이루어지게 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게 하겠다는 것이 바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새 언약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마음 되어 살게 하시겠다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네가 타락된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네 마음으로 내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마음 되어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계명들을 지키면서 살게 하겠다. 그래서 천국되어 살게 하겠다는 약속이 바로 새 언약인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은 하나님의 법을 내 마음에다가 기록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새 언약은 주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새 언약은 날마다 주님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천국되어 살게 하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겠다. 이것이 바로 구약의 새 언약의 약속입니다. 이 새 언약은 나를 성전 삼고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성전으로 교회되어 살게 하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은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말씀을 하겠다. 너는 내 안에서, 네 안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순종하며 살게 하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10장 27절의 말씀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그는 나를 아나니 믿고 따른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새 언약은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이 땅에 천국되어 살다가 인도하겠다는 약속이 바로 새 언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야곱과 그리고 이삭 이들에게 약속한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물론 부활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입니다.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영원한 지성소로 승천하게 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탕감해 주시고 선언해 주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오순절날 성령과 함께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성령과 함께 오셨습니다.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모셔드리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한 몸 되어지고 한 성전 되어지고 한 생명 되어져서 주님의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날마다 천국되어 살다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의 확실한 보증으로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의 마음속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날마다 예수로 말미암아 천국 되어 살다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의 마음속에 보내어 주셨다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새 언약, 하늘에 해가 떠 있고 밤에 달이 떠 있고 별들이 존재하는 한, 바다에 파도가 치는 한 하나님은 반드시 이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새 언약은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성전 삼고 주님과 한 마음 되고 한 성전 되어서 날마다 천국 되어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의 천국 복음만이 참 복음이요, 이 복음만이 주님의 진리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모르면 하나님도 모르고 천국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보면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이방인들에게도 알게 하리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새 언약의 천국 복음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그분이 구원의 비밀입니다. 그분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그분이 생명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이 깨달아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령의 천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